집으로 찾아가는 방문 물리치료가 가능해집니다. 기존에는 병원에서만 치료를 받을 수 있었지만 물리치료사법이 시행되면 거동이 불편한 중증 장애인이나 재가노인, 뇌혈관 중풍 환자들이 집에서 재활 물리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민의 건강한 생활을 위한 보건 향상, 고령화에 따른 지역사회 통합돌봄, 커뮤니티 케어, 만성퇴행성 질환에 대한 재활요양 등의 수행으로 우리 국민의 질적으로 향상된 건강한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국민 의료비 절감. 저출산 고령화 산업사회 특성인 만성 퇴행성 및 근골격계 질환의 증가로 인한 의료 서비스의 대국민 비용 부담을 조절합니다. 방문 재활 물리치료의 장기 요양시설에서의 재활 물리치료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집니다.
보건의료 수혜자 중심의 서비스 전달 체계 마련, 예방, 관리 중심으로 변화하는 전문 물리치료사 제도, 국민에게 수준 높은 의료재활 서비스가 제공되도록 관리체계를 마련합니다.
의사의 처방만으로 진행되는 물리치료. 지금까지는 물리치료를 받을 때마다 의사의 지도가 필요했습니다. 물리치료사법이 도입되면 의사의 처방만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어 외래진료와 입원치료에 대한 경제적, 시간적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사법은 물리치료사만을 위한 법이 아니라 국민 건강을 위한 법입니다.